다이어트 열심히 해서 살을 내 목표만큼 잘 뺐다면 그 다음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요요 오지 않고 체중 잘 조절하기인데요. 오늘은 살 빼는 것보다 더 중요한 체중을 잘 유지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만을 연구하는 혜윰한의원 대표원장 허예림입니다. 모두 다양한 이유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실 텐데요. 살을 빼는 것도 참 어렵지만 유지하는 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목표 체중에 도달했다 하더라도 다시 원래 체중으로 돌아오거나 그 이상으로 증가하게 되면 너무 속상하겠죠. 그렇다면 이런 요요 현상은 왜 생기는 걸까요? 첫 번째, 근육이 줄어들면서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체중 감량이 일어날 때 체지방만 빠지지는 않는데요. 식이를 제한하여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수분과 근육의 손실도 함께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초대사량이 감소하는데요. 체중 감량이 있어서 이러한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야 소비되는 에너지가 높아 다이어트가 잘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굶어서 다이어트 하는 경우에는 계속 기초대사량이 감소하고 소비되는 에너지도 줄어들어 체중 감량이 더더욱 어려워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몸의 항상성 때문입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 몸의 체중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세트 포인트라고 합니다. 체중이 세트 포인트 아래로 줄어들게 되면 우리 몸은 이것을 비상사태로 생각을 하고 들어오는 영양분을 지방으로 저장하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체중을 감량한 이후에 최소 삼 개월 이상은 내 몸무게를 유지하면서 지금 현재 몸무게가 내 몸무게임을 뇌에 인식시켜주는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간혹 목표 체중에 도달하신 이후에 안심하고 갑자기 폭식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으신데요. 다이어트 하면서 지켜주셨던 식이를 그대로 잘 유지하는 것이 세트 포인트 유지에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이런 요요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굶지 않고 체지방 위주로 빠질 수 있는 식이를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가령 one food 디톡스 다이어트처럼 너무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에는 몸이 오히려 요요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다이어트는 절대 단기간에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닌 평생 꾸준히 한다는 것을 인지해 주시면 좋으신데요. 체중을 감량하는 감량기에는 조금 타이트하게 탄수화물을 하루 밥 반에서 한 공기 정도, 저녁에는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면서 다이어트 해주시고, 집중 감량기가 끝난 이후 유지기에는 밥을 한두 숟가락 더 먹는 정도, 혹은 단백질의 종류를 닭가슴살 말고 다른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등으로 변경하면서 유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식을 할 때도 너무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보다는 고기를 쌈에 싸서 드신다든지 하면서 탄수화물은 줄이면서 체중을 유지해 주시고, 체중 감량기에는 정제 탄수화물과 과당을 줄이면서 이것을 체중 유지기에도 잘 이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체중 감량 후에 체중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항상 건강하고 올바른 다이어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혜윰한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